감아.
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
아 잠깐만. 눈 감아. 자 하나, 둘, 셋.
아직 안 마셔졌어요.
정답.
뭐.
잠깐만 지민아 있어 봐봐. 소연이 안 빨렸대.
서현이 마셔 먹고 먹고. 이 정답 지민이다 먼저 했지.
나와? 안 나와?
나.
안 나온다는데?
더, 더, 설마 안.
보면 안 되고.
엄마 유튜브 찍어야 되니까 중지해야 돼. 그 다음에
다시 잠깐만. 됐어.
자 지민이 뭐.
정답 알로에 주스.
오 서현이나.
우리 세 명씩 하는 거니?
어?
아니야 두 명씩 해도 돼. 뭔 거 같아?
나 이제 뒤로 가도 돼?
아니? 아 정답 말했잖아 아빠가. 서현이 뭔 거 같아? 어?
원래.
정답은 지민이 정답 알로에주스.
빵점이야 너는 1점 빵점.
자, 또, 또.
오, 맘마.
잠깐만 잠깐만 수도 수도.
다 맛있는 거야?
아이 수도. 손 대지 말고 자, 입, 입 갖다 대. 두 입 갖다 대 동시에. 자 시작 안 했다. 하나 준비. 지민 잠깐만 서연아 서연아. 어. 준비 시작하면 딱 먹는 거야. 준비 시작.
정답
뭐?
정답.
물.
어 서연이는 딩동댕 이건 둘 다 동시에.
물.
좀 매운맛 뭔데?
음, 알겠다.
이거는 초장 주스, 토마토 주스.
아, 때문에 망고다 하는.
맞다.
왔다. 맞다.
자 이건 하나 둘 셋 하면 바로 빠는 거다.
아빠 이거하고 이거 다 다른 거야?
아 다른 거다. 자 수도. 하나 둘 셋.
정답 토마토 주스.
땡 도와줄 수 아닌데.
정답 불당물.
땡.
정답 토마토 주스.
서인 딩동댕.
뭐지?
먹어봐.
아, 불, 아 토마토네.
아니거든.
아니거든 지민아.
불당이야?
아니?
뭐야?
초장 초장.
아, 난 이거 토마토 하나 먹어.
펄까치.
준비 go!
정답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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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부터.
라면.
땡!
서연이.
음.
포도.
어, 비슷했어. 아니야.
정답. 카레.
땡!
카레 아이가. 아 이거 지, 더, 정답.
어?
서연아 알겠어? 정답.
응?
불닭 소스.
오, 맞아!
이 불닭 소스를 왜 물에 타놓으니까 이게 맛이 안 와. 세인이 맞춰. 끝까지 뭔 것 같아? 서연아.
복숭아 맛.
어?
복숭아 주스.
아, 불 아닙니다.
오 불닭 소스.
뭐 하는데? 뭘 찍는데? 서연이 찍는
엄마 손.
들어야 되나?
음, 그냥 마시면 돼.
어때요?
뭔데?
서연아 뭔 것 같아?
초장물.
모르겠는데 목 되게 따가운데
목 되게 따갑다지.
목 따갑고
서연아 아직 못 맞췄나? 이모 힌트 하나 줘라.
서연이도 못 맞추겠더나 맵지?
이모 힌트 좀 주세요.
맵지?
딴 거, 딴 거는.
포도는 맞는데 앞에
아, 그건 맞다 해줘야지.
포도?
포도 색깔이 지민아, 아니 서연아 무슨
근데 매운데 왜 포도 색깔이지?
어, 뭐, 선생님 못 맞추니까 정답 알려주겠습니다.
어?
뭐?
정답은 청포도 요구르트였습니다.
포도주스나 청포도주 요구르트나
아하, 그래. 그건 딩동댕이네.
그런데 왜
딩동댕이야 딩동댕 그거는.
답으로 인정.
응.
그런데 왜 그래 매?
서연아, 그래도 인정해줄게. 1점이야, 1점.
음.